안녕하세요. 쓸모있는 디지털 채널입니다. 엑셀의 기본 함수만 제대로 알아도 작업 속도는 두 배, 실수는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꼭 알아야 할 엑셀 기본 함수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엑셀 기본 필수 함수 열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sum 함수입니다. 합계를 구하는 함수입니다. 총 급여의 합계를 구해 보겠습니다. 는 sum 입력하시고 가로 여신 다음에 범위를 지정해 주세요. 가로 닫으시고 엔터. 그러면 총 급여가 계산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average 함수입니다. 평균 구하는 함수입니다. 급여 평균을 구해 보겠습니다. 는 하시고 average 입력해 주세요. 가로 여시고 범위 지정해 주세요. 가로 닫으시고 엔터. 평균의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if 조건문입니다. 조건을 만족하면 특정 값을 반환하고 만족하지 않으면 다른 값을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if 함수로 급여가 삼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높음, 그렇지 않으면 낮음으로 반환되게 해보겠습니다. 는 if 입력하시고 가로 열어주세요. 그리고 조건을 입력하면 여기 디 사 선택하시고 삼백오십만 원 이상 하시고 참일 때 값 높음, 그리고 거짓일 때 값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고요. 나머지는 자동 채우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 모서리 부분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자동 채우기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카운트 함수, 숫자 개수 세는 함수입니다. 범위 내에 숫자가 포함된 셀의 개수를 계산하는 함수입니다. 성과금 받는 직원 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는 입력하시고 카운트 입력해 주세요. 가로 여시고 범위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성과금 부분 범위 지정하시고 가로 닫아주세요. 그러면 성과금 받는 직원 수 네 명이 계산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로 COUNTA 함수입니다. 범위 내에서 비어있지 않는 셀의 개수를 계산해 주는데요. 텍스트, 숫자 포함해서 계산해 줍니다. 는 입력하시고 COUNTA 입력하겠습니다. 가로 여시고 범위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총 직원 수니까요. 직원명 범위로 지정해주고 가로 닫고 엔터 쳐주세요. 그러면 직원 수 다섯 명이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카운트와 COUNTA 함수가 셀의 개수를 계산해주는 함수는 같잖아요. 그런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카운트는 숫자를 계산해주고요. COUNTA는 텍스트와 숫자까지 셀의 개수를 계산해줍니다.
여섯 번째, count if 함수입니다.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셀의 개수를 계산하는 함수입니다. 급여 삼백오십만 원 이상 직원 수를 구해보겠습니다. 는 하시고 count if 입력해주세요. 가로 여시고 급여의 범위 지정해 주시고 조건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조건은 큰 따옴표 안에 넣으셔야 합니다. 삼백오십만 원 이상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값이 이가 나옵니다. 일곱 번째로 sumif 함수입니다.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셀의 값만 합산하는 함수입니다. 개발부서의 총 수령액을 구해보겠습니다. 는 입력하시고 sumif 입력해주세요. 먼저 부서가 있는 범위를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큰 따옴표 안에 부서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인 총 수령액 범위를 설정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옵니다. 여덟 번째로 average if 함수입니다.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셀의 값만 평균을 구하는 함수입니다. 마케팅 부서의 평균 급여를 구해보겠습니다. 는 average if 입력하겠습니다. 방법은 sumif와 마찬가지입니다. 부서 범위 설정해 주시고요. 큰 따옴표 안에 부서 이름 입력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급여 범위를 설정하시고 가로 닫아주세요. 아홉 번째로 랭크 순위 매기는 함수입니다. 특정 값이 주어진 범위에서 몇 번째인지 순위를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급여 순위를 정해보겠습니다. 는 입력하시고 랭크 입력해주세요. 가로 여신 다음에 값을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두 번째 조건은 범위를 지정하시는 겁니다. 급여의 범위를 지정해 주시는데 이 범위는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에프 사로 절대 참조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렬 방식인데 영을 입력해서 내림차순으로 하겠습니다. 하고 가로 닫고 엔터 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순위가 계산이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자동 채우기로 하겠습니다. 열 번째로 브이룩업 함수입니다. 세로로 정렬된 데이터에서 값을 찾고 원하는 열의 데이터를 반환하는 함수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검색한다는 뜻입니다. 박상우의 성과금을 브이룩업으로 구해보겠습니다. 는 입력하시고 브이룩업 입력해주세요. 이렇게 함수가 나왔을 때 탭키를 누르면 함수가 입력이 됩니다. 첫 번째로 찾을 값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큰 따옴표 안에 박상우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범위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범위 설정했고요. 세 번째는 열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성과금이 하나, 둘, 셋, 네 번째잖아요. 그러니까 사 입력하시고 마지막으로는 영을 입력해 주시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true는 유사일치, false는 정확히 일치라고 나와 있잖아요. true는 일, false는 영이라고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영 입력하시고 가로 닫고 엔터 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엑셀에서 자주 사용하는 함수들을 살펴봤는데요. sum, average 같은 기본적인 함수부터 if와 vlookup 같은 실무에서 꼭 필요한 함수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함수들 꼭 직접 사용해 보시면서 익혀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